잡화 또 안 보면 서운하니까 오늘도 잡화 좀 보러 가실게요. 귀걸이 하나로 빚 갚으신 사장님네 또 왔어요. 사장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신상 보러 왔어요, 사장님.
안녕하세요.
아, 오늘도, 오늘도 역시 주얼리 사장님답게 아주 그냥 한아름하고 계십니다.
반갑습니다.
어, 요거, 요거, 요거 하고 계시네. 나 이거 완전 히트쳤잖아.
곰돌이.
나 근데 우리 아들한테 뺏겼어.
음.
저번 주에 나 이거 산 거 곰돌이 우리 아들이 뺏어가지고 자기가 하고 다녀.
응. 어, 진짜 이쁘게 잘 코디하신다.
어, 너무 예쁘지?
와.
아.
어, 요거 신상 나왔나 봐. 이거 너무 예쁘다.
네, 신상이에요.
어, 이거 너무 예쁘다, 진짜.
이따 집에 갈 때 하나 드릴게요.
어, 이거 진짜 너무 예쁘다, 이거.
<laughs>
사장님, 다른 신상 좀, 좀 보여주세요.
네. 어, 저는 개인적으로 팔찌는 약간 요런 느낌? 띵, 티파띵.
어, 요거 예쁘다. 어, 요거 예쁘다, 요거 예쁘다. 아, 얘 이거 다이아였으면 끝났어.
예쁘다.
나 이거 가격 물어봤다 깜짝 놀랐잖아. <laughs> 음, 오, 야, 어, 요것도 괜찮다.
<laughs> 더 큰 거. 요런 느낌도 있고요. 좀 더, 어.
약간 수갑 같은데. 나를 구속해주는 건 약간 내 여자친구 생기면 넌 내 거야 할 때 이렇게 채워주고 싶은.
그래, 너는, 너는 여자친구 생기면 그렇게 해줘라.
아니, 없어요.
아, 있었는데.
아니, 없어요, 그냥.
좀 화려한 것도 많이들 이제 가을에는 이렇게 여러,
음, 맞아, 맞아. 요즘에는 이렇게 화려한 게 진짜 유행인 것 같아. 좀 특히 팔찌가.
네.
왜 옛날에는 귀걸이가 한때 누가 누가 더 화려한 거 하나 막 이런 때가 있었거든. 근데 올해 그게 팔인 것 같아. 난 이거, 나
어,
아, 이거?
이거.
누나는 그거?
왜냐면 저 체인은 내가 여름에 저런 스타일들 좀 많이 했어.
여기다 쳐볼까요? 맞아요.
어.
어. 그래서 요즘에 이렇게 참 스타일이 좋더라고. 나 이거 자꾸 여러분들이 시계 물어보셔가지고 <laughs> 삼십이 밀리미터고요, 여러분들. <laughs> 롤렉스 아닙니다.
아.
계속 시계 물어보셔가지고요.
어.
예쁘지? 어, 이거 너무 귀엽다. 어, 이거 예쁘다, 진짜. 시계랑 solid로 하나 하는 것보다 이렇게 시계랑 하는 게 더 예쁘다. 아니면 시계를 빼. 시계를 빼고 시계 잠깐 들어가 있어? 이렇게 하고 여기다가 그냥 싱글을 뭘 하나 더 올려줄까?
아예 화려함에 조금 더 화려하고 싶다.
어, 이것도 예쁘다.
음.
왜냐면 요즘은 하나만 하는 것보다 이렇게 여러 개를 하는 게 유행이거든. 이건 어때, 이거? 난 이렇게 약간, 어, 약간 졸부 스타일이 좋더라고.
그게 예쁘죠?
이렇게 갑자기 부자 된 느낌 있잖아. 난 이런 게 좋더라고. 어, 이거, 어, 이거 말굽 예쁘다.
어, 이것도 예쁘죠? 아.
이거 말굽 예쁘다. 이거 말굽 너무 귀엽다.
음.
사장님, 근데 이거 소재가 뭐예요?
네네. 얘는 신주고요.
어, 신주.
네.
가짜라는 뜻이죠?
네, 가짜인데 그 철, 아연, 신주 그런 소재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.
어, 네. <laughs> 아,
액세서리 같은 경우는 신주가 제일 가장 좋은 소재입니다.
그쵸. 어, 그럼 파인 주얼리가 아니고서는 거의 다 대부분 신주. 여기에 뭘, 뭘 올리면 이건 좀 아닌데?
음, 색깔이 안 맞고요.
음,
그냥 깔끔하게 이런 스타일, 약간 이런 느낌?
음, 음. 요렇게 톤을 맞추니까 더 좋다. 약간 광 있는 거는 같이 광 있는 걸로.
누나, 나는 이거 잘 몰라서 그런데 팔에 팔찌를 몇 개를 차요?
어. 이거?
많이 차면 많이 찰수록 이쁜 거예요?
아니, 그러면 괜찮음과 오버의 구간이 딱 있어.
아,
하나 더 얹었을 때, 어, 여기까지는 괜찮아가 있고, 하나 더 올리면, 어, 재수없어. 이런, 이 느낌이 있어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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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요?
그걸 잘 찾아야 돼. 그러니까 많이 해보는 수밖에 없어. 어, 정답은 없어. 근데 자기 취향껏 하면 되는데, 한 두 개? 하나는 좀 너무 빈약해 보이더라고. 내가 십 대면 나 이런 거 한번 해보고 싶어.
네. 한번 보여주세요. 손바닥 해가지고.
자기 사랑해. 이런 거?
어, 러블리하다.
아, 러블리하다고? 진, 진심이야?
네.
이 네 취향이구나. 내가 십 대면 <laughs> 이십 년 전으로 돌아간다면 어, 이런 것도 없다.
어, 어.
어, 나 이런 거를 이제 못하겠어. 이거 봐봐. 너무 귀엽지? 근데 이거 못하겠어, 이제.
음, 맞아요.
음, 자격지심이 들어서 못하겠어.
우리는.
너무 귀여운데. 나는 그래서 요런 게 이쁘더라고. 봐봐. 기본 디자인인데 소재가 되게 특이하지.
뭐가 좀 번떡번떡하는 게 있네.
어, 이게 도금을 좀 특이하게 했더라고.
어.
패션 아이템인데 난 귀걸이가 안 보이는 거를 싫어해.
음,
귀걸이는 보여야 된다고 <laughs> 생각하는 사람이라 요 정도는 돼야 보이거든, 크기가.
음. 사장님 픽은 어떤 거?
음.
요런 거? 요런 디자인?
오.
사장님은 좀, 사장님 취향은 심플하면서 고급스러운 디자인.
어, 맞아, 맞아. 사장님 확실히 그런 게 좀 있어.
음.
네.
음.
어.
그리고 만약에 중국 손님이나 대만 손님들이 많이 오시면 어, 이런 거.
어, 확 달라지는구나.
야, 약간 중국 손님들은 이것 봐라!
어, 네, 어, 이런 스타일이 많아가지고, 어, 링에 막 레이스 달려서, 어, 화장실 갈 때도
막 이것 봐라! 내가 귀걸이 했다. 요런, <laughs> 요런 느낌. 어, 나 좀 봐라! 막 이런 느낌.
어,
어, 어.
부끄럽지만 잘 나가는 <laughs> 이런 거,
천사 같은데.
이거 진짜 이거 좋아한다고?
이런 거.
어.
어, 어.
진짜로?
그러니까 이게 우리랑 외국 사람이랑 성향이 틀려가지고 사실 나도 좋아하는 건 이런 건데 사실 손님들 때문에.
그러네. 많이 다르네. 어. 근데 요것도 괜찮은 것 같아. 요거, 요거 특이하지? 요거 보석이 전부 바뀌었잖아.
자, 오늘 링 한번 까요?
링인데.
링 한번 까?
어, 그럴까? 링깔
까! 오늘 미나리다고 집에 못 가?
집에 못 가.
밑에 또 있어요.
아니야, 넣어도 집에 못 가. 이거 다 까면 우리 집에 못 가.
또 있어요.
누나, 나는, 저는 이 픽.
김 피디가 자기 픽이라고 갖고 왔습니다, 여러분.
아, 역시.
어.
음.
아니, 이거 되게 깔끔하고 이쁘지 않아요?
깔끔하죠?
어, 취향을 존중해줘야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제 취향은 아닌 걸로.
누나,
제 기준에서는 너무 금메달, 은메달이야.
근데 눈, 아,
반짝임이 내가 좋아하는 적당한 뭔가가 있어야 되는데 너무 반짝여, 얘는. 내가 좋아하는 느낌은 아니야.
일반 남자들이 좋아하는 거 이런 걸 수도 있고.
아니야. 그건 네 취향이야. 어. 네가 여자친구 없는 이유야.
음.
어.
<laughs> 아, 브로치, 브로치.
이게 뭐야?
포인트로 니트 같은데 이제 가을이니까 자기 이니셜에 맞춰서 하셔도 되고요.
어, 이거 예쁘다, 이거. 어.
어.
요거 너무 괜찮다.
진짜 이 집은 없는 게 없다.
어, 여기 장난 아니야. 여기 이 집 개미지옥.
어.
들어오면 못 나가.
어.
아니, 이거 근데 너무 괜찮다. 나 이거 처음에 귀걸이인 줄 알았는데 이렇게
응. 니트에 많이 하시죠, 이런 거는.
아.
보여?
전 더블유.
귀엽지?
어, 괜찮아.
어, 요런 거 스카프에도 되고 이렇게 니트나 자켓에다가 포인트 되게 이렇게 하면 좋은 것 같아.
맞아요.
음. 크록스에 그 꽂는 거 뭐냐? 그런 느낌인데? <laughs> 어른이 원래 크록스에 그거
아, 여기서 좀 더 어머니 느낌으로 가고 싶으면
그치? 어머니 세트. 우리 엄마, 추석 때 우리 엄마.
어머니, 음,
나 이거 사장님 인스타그램에서 봤어. 이거 모델 컷 있다. 너무 예뻐. 고급스러워.
모델이 좀 세게 생겼다. 이름이 스키로 끝날 것 같아.
네.
러시아 이름.
소개해줘. 우리 김피디 좀 소개해줘.
아니, 아니, 아니.
눈이,
이제는 따질 때가 아니야. 국제결혼이라도 어떻게 안 되겠니?
아.
어, 이거 너무 예쁘다. 근데 어, 희한하게 올해는 어쩜 이렇게 실버에 눈이 안 가? 나만 그래?
나도 골드가 좋아요.
그치?
음.
실버가 전혀 눈에 들어오지 않아. 아무튼 요거, 요것도 너무 예쁜 것 같아요.
네, 저희 가을 신상 나왔으니까요. APM PLACE 지하 이 층 이백삼십구 호로 오시면 많이 보여드릴게요. minaridotcom 보고 오셨다고 해주세요. 화이팅!
신상 가방 보러 가실게요.
이게 무슨 포즈예요?
신상 가방 보러 가는 포즈.
어.
이거 너무 귀엽다. 내 스타일 발견했어.
어.
보이나? 보이나?
이거 진짜 나 드립 쳐도 되나?
왜?
<laughs> 이거, 이거.
네, 맞아요. 반스.
아니, 아니, 아니요. 반스 말고. 아, 나 이런 말 해도 되나? 진짜 미안한데.
뭐?
약간 초등학교 때 신발 주머니 닮았는데.
맞아!
<laughs> 신발 주머니, 어.
맞아! 그런 느낌이야. 근데 네가 트렌드를 뭐 알겠니?
어.
이게 여름에도 많이 나왔어. 근데 이게 겨울 거는 이게, 이게 소재가 되게 도, 톡톡하다. 되게 도톰해, 이게. 더 쫀쫀하고. 어, 근데 이거 칼라 너무 다 예쁘다. 나는 개인적으로 나 이 칼라 너무 예쁜 것 같아.
이거는 약간 널디, 지코가 입고 나오는 그 추리닝이 널디가 이런 배색을 좀 쓰거든요.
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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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그래?
아이유가 입고 이러 다니는.
어, 그래?
어.
아이유? 아이유 칼라 그럼?
근데 이런 거는 진짜 십 대가 들어도 되게 이쁠 색깔이다.
어.
어.
아, 이거 십 대가 들어도 되고 나같이 사십 대 아줌마가 들어도 되고 이거는 뭐 그냥 어, 애, 애기 데리고 외출할 때 이거 진짜 망고땡이야.
어. 어. 트렌디하다.
근데 얘도 약간 black and white나 아니면 블랙 추리닝 같은 거.
스탠다드에 딱이다.
어, 그냥 남자들은 이런 것도 이 컬러도 괜찮을 것 같아.
어.
너 들어도 <laughs> 괜찮을 것 같은데 너한테?
근데 저도 누나 아시겠지만 맨날 white and black밖에 안 입잖아요.
어. 어, 그치?
근데 이런 걸 하나 들어주는 거지.
아니, 넌 아니야.
<laughs>
넌 이거. 난 요거. 아이유 칼라.
이쁜 것만 지한다 그런다.
음.
야르, 난 내 칼라 한 반에 알아봤어. 내 칼라! 딱 내 칼라!
이거 배스킨라빈스 레인보우 샤베트.
이거 에프더블유 신상이긴 한데 이거는 여름에 나왔어도 진짜 예뻤겠다. 하얀 원피스에다가 이거 탁 하면 얼마나 포인트 되고 예뻤겠니. 너무 예쁘다 이거 진짜.
그렇지.
다른 컬러도 좋아. 다른 컬러도 좋은데 난 일단 블랙 싫어하는 거 알지? 집에 많아. 샤넬도 블랙이고 다른 컬러 다 블랙이고 에코백도 막 베이지고 막 이러니까 난 블랙은 일단 별로 안 좋아해. 이런 건 가격도 솔직히 부담스럽지 않으니까 이럴 때 이렇게 튀는 컬러 한번 들어보는 것도 나쁘지 않지.
음, 한번 도전해보고, 어,
그럼 왜냐면 대부분의 고가의 백들은 오래 들어야 되니까 대부분 블랙을 가장 많이 살 거라고. 캐주얼하거나 좀 저렴한 백들은 이렇게 컬러풀한 거 도전해보는 거지. 물론 이게 안 예쁘다는 건 아니에요.
어,
이게 좋으신 분은 요 컬러에 사셔도 되지만 저는 이거.
관종이니까.
음, 관종이니까.
<laughs>
컬러는 요렇게 네 칼라. 아 근데 난 이거 서, 사실 그린의 파랑도 너무 좋은데 난 여름에 이런 비슷한 컬러를 들었었어. 너무 많이.
음, 근데 내 칼라 다 이쁘다. 자기 취향에 따라.
음.
어.
그래, 뭐 이런 거 다 컬러별로 사도 돼, 솔직히.
삼촌 이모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.
너무 귀여워.